안녕하세요. 누수의신화입니다. 오늘은 싱크대 수전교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싱크대 수전은 헤드 연결부나 자바로 호스에서 누수가 많이 생기는데요. 이럴 땐 수전 자체를 교체해야 됩니다. 영상만 보고도 쉽게 교체하는 법 지금 알려드릴게요. 싱크대 수전을 교체할 때 가장 처음 해야 할 것은 앵글 밸브를 잠그는 것인데요. 이 과정이 되게 중요해요. 잠근 뒤에 물이 안 나오는지도 꼭 확인하시고 작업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앵글 밸브를 잠그셨으면 그 다음 과정은 싱크대 수전 하단부에 자바로 호스 연결 부속을 풀어주는 것인데요. 수전 헤드를 쭉 뽑아 올릴 때 쓰이는 배관 아시죠? 그거를 해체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부속 해체할 때 쓰이는 공구는 몽키 스패너 하나, 첼라 하나, 이 두 가지면 충분히 돼요. 해체 과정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수건을 꼭 받쳐 놓으세요. 그 다음 순서는 이전에 세면대 수전 교체 영상에서 알려드렸다시피 앵글 밸브에 연결된 조절대를 풀어주는 것입니다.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시면 돼요. 이 배관 부속들을 해체하는 과정에서 수전 내부에 있던 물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요. 수건이나 대야를 놓고 작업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싱크대 아래쪽 수전 연결 부속을 풀어줍니다. 이 과정을 거쳐야 위쪽으로 수전을 빼낼 수 있어요. 기존에 있던 수전을 철거한 뒤에는 물때가 껴있는 부분을 깨끗이 닦아주세요. 이 과정을 거쳐야 수전이 미끄러지지 않고 잘 고정됩니다. 이제 새 수전을 설치해야겠죠? 그 전에 새로 사온 수전의 부속이 제대로 다 있는지 확인하시고 작업하시길 바랍니다. 위쪽 원홀에 호스를 집어넣을 땐 직수와 온수 조절대 배관을 먼저 넣고 순차적으로 배관을 넣으시면 돼요. 다른 배관을 먼저 넣으면 제일 큰 배관이 안 들어가는 불상사가 생깁니다. 그리고 하단부 연결해야 될 부속들도 배관을 안쪽에다 집어넣은 뒤에 위쪽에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. 이 수전의 경우에는 조절대가 꺾이면서 그 안쪽 내부 배관이 터진 거였어요. 조절대를 앵글 밸브에 끼워야 되는데 지금부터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조절대 배관이 짧아 앵글 밸브까지 가지 못하는 상황. 이럴 땐 배관 길이를 연장하는 조절대 하나 구매하셔서 끼우시면 돼요. 이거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싶어서 연결했다간 배관이 심하게 꺾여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꺾인 부분이 누수가 될 확률이 큽니다. 꼭 연장할 수 있는 배관을 구매하셔가지고 위 영상처럼 연결해 주시면 돼요. 이제 마지막으로 첼라와 몽키를 이용해서 조절대 배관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때 첼라를 꼭 잡아가지고 돌리셔야 배관이 꼬이는 현상을 막을 수 있어요. 이 점 꼭 유의해서 작업하시길 바랍니다. 모든 배관은 꼬여 있으면 안 좋아요.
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배관을 잘 연결했다면 이제 앵글 밸브를 열어서 물을 틀어보고 연결된 부위에 누수는 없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잠그는 것과 푸는 것이 헷갈리신다면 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으로 외우시면 도움이 돼요. 싱크대 수전 물을 틀어서 물이 잘 나오는지도 확인하고 누수가 되는 곳은 없는지 마지막으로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싱크대 수전 셀프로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참 간단하죠? 이 영상 보시고 꼭 수전 교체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